이번엔 효성중공업의 최근 이슈와 향후 주가 흐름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효성중공업을 향한 기대감이 다시 높아진 배경엔 몇 가지 강력한 모멘텀이 있습니다. 그중 가장 큰 흐름은 전력 인프라 투자 확대에 따른 변압기 수요 급증입니다. 2025년 하반기부터 국내외 전력망 교체 및 확충 사업이 본격화되면서 고압 변압기, GIS, 스마트 그리드 관련 장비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미국과 인도, 동남아 지역에서는 노후 전력 설비 교체 수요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으며 이 가운데 고부가 제품 수출 비중이 높은 효성중공업은 그 중심에서 수혜를 받고 있는 구조입니다. 실제로 2025년 말 기준으로 수주 장호가 전년 동기 대비 약 27% 증가했다는 점은 주목할 필요가 있죠. 이 부분에서 본인의 투자 포지션과 어떻게 연결할 수 있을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이는 010-9959-6611번으로 문자 남겨주세요. 수급 상황과 매매 스타일에 맞춰 전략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수소, 인프라 투자 확대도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효성중공업은 수소 충전소 설비, 수소, 생산 장비 등 국내 수소 생태계 확대에 있어 필수적인 기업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효성 계열 내에서 수소 관련 핵심 부품을 일괄 생산, 조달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추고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이 구조는 단순 테마주를 넘어서 실질 매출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은 부분이죠. 정부는 2026년까지 전국의 수소 충전소 600기 이상을 구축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고 이 중 상당 부분이 민관 협력 형태로 추진됩니다. 효성중공업은 과거에도 수소 충전소 EPC를 다수 수행한 전력이 있어 재수주 가능성 역시 높다는 분석입니다. 수소 관련 종목을 여러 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포트폴리오 안에서 효성중공업의 역할이 어떤 위치인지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자 남겨주시면 중복 종목 정리부터 수소전력 인프라 테마 내에서의 효율적 배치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또 하나, 최근 주목받는 흐름은 정부의 스마트 그리드 정책입니다. 2026년 예산안 기준으로 스마트 그리드 고도화 사업 예산이 전년 대비 약 40% 증가했고 주요 참여 민간기업 중 하나로 효성중공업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단발성 수혜가 아닌 향후 5년 이상 이어질 구조적 수요 확대를 의미하죠. 특히 스마트 변압기, 원격 자동 제어 개폐기, 디지털 보호 계정기와 같은 고도화된 전력 설비 분야는 고마진이 보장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수익성 확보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을 보고 단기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급등 전 눌림목에서 들어갈지 아니면 추세 확정 이후에 들어갈지 애매하신 분들이라면 영상 상단에 있는 010-9959-6611번으로 문자 남겨주세요.
분할 매수 전략이나 돌파 매매 시점에 대한 실전 대응 전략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해외 수주도 큰 변수입니다. 2026년 상반기엔 인도네시아와 베트남 그리고 중동 지역의 고압 변압기 입찰이 줄줄이 대기 중인데 여기에도 효성중공업이 전년 대비 2배 이상 입찰 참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동에서는 이미 수차례 공급 이력이 있고 기존 고객과의 네트워크가 잘 갖춰져 있어 수주 가능성은 높게 평가됩니다. 해외 매출 비중 확대는 주가 측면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달러 매출이 늘어나면 환율 변동에 대한 자연 헤지 효과가 생기고 전체 수익성 안정성에도 기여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런 땐 해외 이슈와 수출 실적이 본인 계좌 전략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자 남겨주시면 데이터 기반의 시나리오별 전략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적 발표 일정입니다. 2025년 4분기 실적 발표는 2026년 2월 8일로 예정되어 있으며 컨센서스 기준으로는 매출 약 9천억 원, 영업이익 약 620억 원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익률 구조인데요. 전체 영업이익률이 6.8% 수준으로 높아질 경우 시장에서 이 종목을 바라보는 시선은 한 단계 더 바뀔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수치가 시장 예상치를 상회한다면 실적 발표 이후 단기 급등 흐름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실적 발표 직전 타이밍이 궁금하신 분들, 실적 이후 대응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도 010-9959-6611로 문의 주세요. 종목 하나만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 전체 상황 속에서의 전략도 함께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효성중공업은 지금 테마, 실적, 정책, 수급까지 모든 요소가 맞물리는 구조적인 상승 시나리오 초입 구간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이미 추세 전환을 시작했으며 펀더멘털 측면에서도 확실한 매출 기반과 정책 수혜 가능성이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중요한 건 언제 들어가야 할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입니다. 단순히 이슈만 보고 진입하는 전략은 변동성에 쉽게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구조적인 대응 전략이 꼭 필요하죠. 혼자 판단하기 어려우신 분들, 포트폴리오 내 효성중공업 비중이 고민되시는 분들, 또는 수익률이 기대만큼 안 나와서 전략 점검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상단에 보이는 010-9959-6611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단순한 조언을 넘어 실전 전략까지 함께 설계해. 지금 제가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정보나 흔한 주식 조언이 아닙니다. 시장에서 실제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어떤 방식으로 움직이고 왜 그들은 반복적으로 성공하고 왜 개인 투자자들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지 그 근본적인 차이를 실체적으로 설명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끝날 때쯤 여러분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아, 내가 지금까지 왜 어려웠는지를 명확하게 이해하게 될 겁니다. 먼저 화면에 보이는 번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010-9959-6611 그리고 급등이라는 단 두 글자, 이 문자 하나가 어떻게 여러분의 매매를 바꾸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식을 하다 보면은 누구나 고민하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 왜 나는 수익을 꾸준히 내지 못할까? 왜 내 계좌는 항상 제자리일까? 이런 질문들을 반복하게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문제의 원인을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사실 여러분이 실패하는 이유는 실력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지식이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정확한 정보와 분석을 실시간으로 제공해주는 시스템을 갖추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화면에서 보신 문구처럼 구독자를 위한 혜택은 단순히 좋아 보이는 말이 아닙니다. 주식 포트 관리, 세력 매집 분석, 그리고 초보자를 위한 교육. 이 세 가지는 개인 투자자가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세 가지 기반입니다. 이 중 하나라도 부족하면은 매매는 흔들리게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은 종목 선정에만 집중합니다. 뭐 살까? 어떤 종목이 오를까? 뭐 이것만 고민합니다. 하지만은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는 사람들은 종목보다는 포트 구성 자체를 훨씬 더 중요하게 봅니다. 왜냐하면 포트 구성은 위험을 줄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쌓을 수 있는 기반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을 가지고 있어도 포트의 균형이 무너지면은 계좌 전체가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놓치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구독자 혜택엔 주식 포트 관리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의 종목에 몰빵하거나 비중 조절이 제대로 되지 않아 계좌 전체가 위험에 노출되는 것을 막아드리고 시장 흐름에 맞게 포트의 비중을 조절하며 안정적이고 전략적인 구조를 만들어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반드시 이해해야 하는 부분이 바로 세력 매집 분석입니다. 주가를 움직이는 존재는 개인이 아닙니다. 시장을 움직이는 건 세력입니다. 세력은 절대 아무 때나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분명한 신호를 남기고 움직입니다. 특정한 패턴, 특정 가격대, 특정 거래량 흐름을 남깁니다. 문제는 개인 투자자가 이 신호들을 거의 알아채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세력이 던질 때 고점에서 물리고 세력이 모으는 구간에서는 겁이 나서 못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세력이 바닥에서 장기간 맷집을 하면은 거래량은 일정 간격을 두고 늘어나고 캔들은 특정 범위 안에서 움직이며 에너지를 차곡차곡 쌓습니다. 이 신호를 정확히 읽어내면 급등 초입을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혼자 공부해서 해내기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기준도 잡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세력 매집 분석을 전문가 기준으로 대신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분석하면은 개인이 놓칠 수밖에 없는 초기 신호들을 정확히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의 매매는 두 가지가 확실하게 달라집니다. 첫째, 추격 매수가 사라집니다. 둘째, 고점 진입이 아니라 급등 초기 진입이 가능해집니다. 이 두 가지만 바뀌어도 계좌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초보자를 위한 교육 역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교육은 단순히 기초적인 내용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실수를 줄이고 방향성을 잡아주는 교육입니다. 초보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무엇을 기준으로 매매해야 하느냐입니다. 차트는 복잡해 보이고 뉴스는 너무 많고 유튜브마다 말이 다르고 커뮤니티는 각자 다른 소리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매매하면은 당연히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교육이 필요합니다. 어떤 자리에서 진입하고 어떤 자리에서 정리해야 하는지, 손절 기준은 어디인지, 목표가는 어떻게 설정하는지, 시장 흐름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 하나씩 기준을 잡아드리는 것입니다. 이 교육을 받은 구독자분들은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화살표가 보인다. 왜 내가 흔들렸는지 알겠다. 처음으로 매매가 안정되기 시작했다.
이것이 바로 실전에서 통하는 진짜 교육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여러분도 이미 느끼고 계실 겁니다. 혼자 시장을 상대하는 것보다 기준을 잡아주고 분석을 대신해주고 실시간 정보를 주는 시스템과 함께 움직이는 것이 얼마나 유리한지 말입니다. 개인이 모든 것을 혼자 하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그 사이 시장은 이미 움직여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모든 혜택을 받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959-6611 여기로 급등이라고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이 문자 하나로 여러분은 포트 관리, 세력 매집 분석, 초보자 교육, 실시간 종목 흐름 안내, 타점 체크까지 모두 제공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안내 서비스가 아니라 여러분의 매매 방식을 완전히 실전형 기준으로 재정비해드리는 시스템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는 건 여러분은 이미 변화를 원하고 계신 겁니다. 막연한 투자가 아니라 정확한 기준을 갖고 싶다는 뜻이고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뜻입니다. 기회는 항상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된 사람에게만 보이고 준비된 사람만 잡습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문자 하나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천천히 말씀드리겠습니다. 010-9959-6611 급등. 이 문자 하나면은 여러분의 투자 환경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흔들리던 매매가 안정되고 보이지 않던 흐름이 보이기 시작하고 여러분의 계좌는 다시 성장하기 시작할 겁니다. 주식은 운이 아닙니다. 준비입니다. 정보입니다. 기준입니다. 그리고 타이밍입니다. 그 모든 것을 여러분은 지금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행동하십시오. 이 변화는 여러분 손끝에서 시작됩니다. 급등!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십시오.